인물중심 기업 분석 씨이오 톡톡. 안녕하십니까, 곽보현입니다. 오늘은 농심그룹의 지배구조와 관련해서 어, 신동원 부회장과 그리고 동생인 신동윤 율촌화학 부회장, 신동익 메가마트 부회장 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동원 부회장은 농심홀딩스의 이제 최대 주주로 있으면서 농심그룹의 이제 안정적인 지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농심그룹은 어, 라면 사업의 수직 계열을 통해서 성장하면서 일감 몰아주기 문제가 항상 이슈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예, 신동원 부회장이 이 고질적인 문제인 일감 몰아주기 이슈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이와 같은 이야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비즈니스포스트의 고두영 기자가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포스트 고두영 기자입니다.
네, 고두영 기자. 농심그룹은 지난해 라면 사업을 바탕으로 어, 최대 실적을 거두는 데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계열사들도 굉장히 많은 성장을 했는데요. 지금 보면 이제 율촌화학이 포장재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태경농산이 이제 라면 스프를 담당해서 이제 수직 계열화가 이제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어, 수직 계열을 이루면은 어, 비용의 효율화를 가져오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어, 일감 몰아주기 문제는 계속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신동원 부회장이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요? 최근에 좀 들린 뉴스에는 일단 그 농심이 일 년 정도의 시간은 벌었다, 이런 분석이 나오거든요. 이걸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농심그룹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공시대상 기업 집단에 포함되지 않으면서 신동원 부회장이 한숨을 돌린 상황입니다. 공정위원회는 일 년마다 자산 오조 원을 기준으로 공시대상 기업 집단을 지정하는데 농심그룹 비상장 계열사 한 곳을 올해 농심그룹 계열사로 판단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농심그룹 상장사인 농심홀딩스, 농심, 율촌화학의 성장세를 고려하면 이천이십이 년 공시대상 기업 집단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말 기준 농심그룹 상장사인 농심홀딩스, 농심, 율촌화학의 자산만 더하더라도 사조 오천억 원이 넘습니다.
네, 공시대상 기업 집단으로 이제 지정이 되면은 공정거래법에 따라서 뭐 공시 및 신고 의무 갖고 또 특히 일감 몰아주기와 관련해서 이제 규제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일 년 안에 이 내부 거래 비중을 줄여야 된다, 이런 그 이슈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신동원 부회장이 이 일 년 안에 이 내부 거래 비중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내부 거래 비중을 줄이기 위해 계열사 자체 사업을 키우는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심그룹 계열사 가운데 라면 스프를 담당하는 태경농산은 가정 간편식으로, 포장재를 담당하는 율촌화학은 전자소재 사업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만큼 각 계열사가 자체 사업에서 성과를 거둔다면 내부거래 비중을 줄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 기준 태경농산의 내부거래 비중은 오십칠 퍼센트, 율촌화학의 내부거래 비중은 삼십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어, 율촌화학은 신동원 부회장의 쌍둥이 동생인 어, 신동윤 부회장이 맡고 있는 곳이죠. 그러면 농심그룹 전체의 이제 내부 거래 비중을 줄이기 위해서 신동윤 부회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율촌화학이 지금 전자소재 쪽에서도 이제 노력을 하고 있으니 여기서 성과가 나오면은 신동원 부회장의 이제 부담도 더 덜어지는 이런 효과도 있겠네요.
네, 율촌화학은 포장재에 사용하는 코팅 기술을 활용해 전자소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파우치 필름, 광학 필름 등을 생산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웨어러블 기기, 접는 디스플레이 등에 사용되는 소재를 개발하는 데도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신동윤 부회장은 해마다 구십억 원 이상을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는 율촌화학 매출의 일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어, 율촌화학이 소재 부품의 전문기업으로 인증을 받았고요. 그리고 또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부터 우수기업연구소로 지정이 됐어요. 이제 이런 걸 보면은 기술력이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또 하고 있는 게 지금 보면은 이차 전지 파우치 필름이에요. 이건 좀 어떤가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신동윤 부회장 여기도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신동윤 부회장은 전자소재 사업과 관련해 이차전지 파우치 필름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 엘지에너지솔루션 연구소에서 이차전지 파우치 필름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파우치 필름은 배터리 내용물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일본 의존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율촌화학이 파우치 필름에서 성과를 낸다면 전자소재 사업 부분이 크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러한 연구개발의 투자를 통해서 정말 일본과의 그 격차, 기술 격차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이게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그러면 그 전자소재 사업에서의 실적은 어떤가요? 뭐 연구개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실적이 좀 나와야 결국 그 내부 거래 비중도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신동윤 부회장의 가장 고민스러운 부분도 전자소재 사업 부분의 실적으로 보입니다. 율촌화학은 이천이십 년 매출 오천이백억 원가량을 거뒀는데 포장재 사업 부문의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 전자소재 사업 부문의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일 년 전과 비교해 전자소재 사업 부문 매출 비중이 오 퍼센트포인트 줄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동윤 부회장이 이차전지 파우치필름 등에서 가시적 성과가 절실해 보입니다.
네, 신동윤 부회장 얘기를 한 김에 신동익 부회장 이야기도 한번 해보죠. 신동익 부회장은 이제 메가마트를 중심으로 엔디에스, 그리고 호텔 농심, 그리고 농심 캐피탈 등을 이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지난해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이제 온라인 중심으로 이제 소비 형태가 좀 옮겨가면서 메가마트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어떤가요?
네, 신동익 부회장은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메가마트가 영업이익 백억 원대를 내면서 경영 능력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영업손실 적자로 돌아선 뒤 이천이십 년까지 적자를 이어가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패션 사업, 드럭스토어 등 신사업을 통해 반등의 기회를 찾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 신동원 부회장이 그 새로운 사업으로 이제 큰 그림을 그려나가고, 그리고 또 신동윤 율촌화학 부회장이 여러 가지 사업들을 통해 가지고 그 부담을 줄여서 서로 이제 힘을 보태는 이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일감 몰아주기 문제도 점차 이제 해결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심에서는 지금 계속 계열 분리 가능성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신춘호 회장이 보유했던 지분을 어떻게 나누느냐, 그리고 그 나누는 방식이 빨리 결정되면은 빨리 또 계열 분리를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상황이 좀 어떤가요?
농심그룹은 이천이십 년 말 기준 농심홀딩스, 농심, 율촌화학 등 상장사 세 곳과 메가마트, 태경농산, 농심엔지니어링 등 비상장사 열일곱 곳, 해외법인 열여섯 곳 등 모두 삼십육 개 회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동원 부회장이 식품사업을, 신동윤 부회장이 화학사업을, 신동익 부회장이 유통사업을 이미 나눠 맡고 있기 때문에 계열 분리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신춘호 회장이 보유하던 농심 주식 삼십오만 주, 율촌화학 주식 삼백삼십사만 주, 농심캐피탈 주식 오십삼만 주를 삼형제가 나눠 상속한다면 계열 분리 작업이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신동원 부회장은 그 농심의 주식을 받고, 그리고 이제 신동윤 부회장은 이제 율촌화학 쪽 주식을 받고, 그리고 신동익 부회장이 이제 농심 캐피탈 쪽 주식을 이제 상속받으면은 각각의 이제 사업 영역에서 지배력을 더 공고히 하고, 어, 그러면 이제 계열 분리를 위한 지분 정리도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되지 않냐, 이런 분석이 나올 수 있는데, 근데 보면 이제 신동윤 부회장이 율촌화학 쪽 주식을 물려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율촌화학의 최대 주주는 계속 농심홀딩스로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계열 분리를 위해서는 신동윤 부회장이 보유한 농심홀딩스 지분과 농심홀딩스가 보유한 율촌화학 지분 간의 교환 과정이 필요합니다. 율촌화학 최대 주주는 농심홀딩스로 지분 삼십일 점 구사 퍼센트를 들고 있는데 신동윤 부회장이 신춘호 회장의 지분 십삼 점 오 퍼센트를 모두 상속받는다고 가정하더라도 이십칠 점 사삼 퍼센트에 그칩니다. 결국 신동윤 부회장이 농심홀딩스로부터 율촌화학 지분을 사들여야 하는데 이때 신동윤 부회장이 들고 있는 농심홀딩스 지분 십삼 점 일팔 퍼센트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지금 보면은 신동익 부회장은 이미 메가마트 지분의 오십육 점 일사 퍼센트를 보유해서 이 계열 분리를 위한 지분 정리가 어느 정도 마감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남은 거는 농심홀딩스하고 율촌화학, 여기에 이제 지분 정리만 끝나면은 계열 분리를 위한 지분은 어느 정도 더 다 정리가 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계열 분리와 맞물려서 이제 저희들이 생각할 게 이 오너 삼 세들의 움직임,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네, 신동원 부회장의 아들인 신상열 씨가 지금 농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신상열 씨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태어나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십구 년 농심의 평사원으로 입사했습니다. 입사 일 년 만에 대리로 승진하고 이천이십일 년 부장으로 승진해 경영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신상열 씨는 농심홀딩스 주식 일 점 사이 퍼센트를 들고 있는데 누나인 신수정, 신수연 씨보다 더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농심은 뭐 장자 승계 이 원칙을 좀 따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신상열 씨 중심으로 이제 후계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지 않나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자, 율촌하고 메가마트 이쪽도 좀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나요?
맞습니다. 율촌화학에서는 신동윤 부회장의 아들인 신시열 씨가 지분 영 점 육일 퍼센트를 쥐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인 농심홀딩스와 신동윤 부회장의 지분율이 그대로인 상황에서 신시열 씨는 이천이십 년 장내 매수를 통해 율촌화학 지분율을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높였습니다. 메가마트에서는 신동익 부회장의 아들인 신승열 씨가 아직 지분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승열 씨가 이천이십 년 농심홀딩스 지분 일부를 매각하면서 메가마트 지분을 인수하려는 움직임 아니냐는 시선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신동원 부회장과 그 두 동생이 어, 신춘호 회장의 지분을 어떤 방식으로 어, 물려받게 될지, 그리고 또 일감 몰아주기 문제를 해소하면서 계열 분리가 어, 발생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지 뭐 이런 부분을 집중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또 신동원 부회장의 아들 신상열 씨가 어, 경영 수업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그 농심홀딩스의 지분을 추가로 확보할지 이런 부분도 살펴봤는데 앞으로 저희들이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이오톡톡 신동원 농심 부회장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